A, Z, A, 아자. 여러분, 응원 구호 중에 아자아자 파이팅 해보신 적이 있죠? 이 말은 옛날에 중개인, 지금 말하면 유통을 가리킨다고 합니다. 또 정통한 사람, 또 A에서 Z까지 모든 것을 가리키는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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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. 아, 자, 아, 잣대가 아닙니다. 거리를 재는 아자, 아, 자야죠. 이것도 아닙니다. 잠을 청하는 아자, 아, 자기야, 이것도 아닙니다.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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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역시 아자여.